오늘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빛이시고 구원이시며 생명의 능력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두고 있는 우리들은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흔들리거나 유혹과 시험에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잠잠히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빛이시고 구원이시며 생명의 능력이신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믿을 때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잠잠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릴 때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